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컨설팅도 있는 날인데 오늘 눈병에 걸려가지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이쪽이 이렇게 붓고 시뻘겋고 이런데 살짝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 눈을 해가지고 보여줬다. 이 밑에가 지금 부었고 눈이 좀 빨갛고 이쪽 눈이 이쪽 눈보다 좀 실그러지고 작아졌어요. 아무튼 여러분의 시력 보호를 위해서 오늘은 안경을 쓰고 좀 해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주제는 이거예요. 입을 닫고 지갑을 열어야 성공하는 이유. 시작해 보겠습니다. 학원 초창기 1년 안짝인데 애들이 안 들어와서 정말 걱정이다 라고 때로는 그렇게 말을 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부모님들한테 실수하거나 아니면 학생하고 학원 초기에 학생하고 실수가 있었거나 아니면 부모님하고 무슨 실수 같은 거 있었나요? 그랬더니 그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본인은 부모님들하고 실수한 적도 없고 학생들하고 격양된 어조로 말을 해본 적도 없고 너무너무 너무나 너무나 잘 대해주고 있는데 학생이 너무너무 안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오픈 1년이 다 돼가는데 네다섯 명 이런 식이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결국은 찾아낸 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이렇게 대화를 파고 들어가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반드시 이런 일이 생겨요. 학원 문 열자마자 몇 명 오셨었는데 그 사람들을 대하는 대처가 미흡했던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날은 학원 간판을 올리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간판 시공하고 간판 올리고 그러느라고 제가 학원에 있었는데도 정신이 없고 이랬었는데 웬 부모님 둘이 와가지고 이것저것 물어보다 갔는데 사실 그때는 완전히 극초반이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그 학원 브랜드, 프랜차이즈 그 브랜드에 대해서 모든 책을 다 들여다 본 것도 아니고 모든 책에 대한 그런 확신이나 이런 것도 없었고 그런 모든 책에 대해서 잘 정보도 없었고 별로 알지도 못했고 내가 그 학원을 할 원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게 좀 미흡했고 그래서 약간 말을 좀 잘 못한 것 같아요. 이런 게 한 건 아니면 두 건? 그 정도라는 거지. 그래서 심지어 그 원장님은 그러한 것을 기억조차 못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희미한 기억? 그리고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나간 그런 기억이 한 번 아니면 두 번씩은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는 학원 초기에는 우리나라 그 학원이 절대로 어디에 아무리 두메산골 뭐 이런 데 생겨도 방문자가 하나도 없어서 망하는 경우는 없어요. 누구든지 산 꼭대기라도 한번 방문은 해봐. 어떤 곳인지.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원장님들의 대하는 태도나 아니면 이런 대처가 미흡하다 그런 인상을 받고 나오면은 어떻게 하느냐. 그 사람들이 말을 퍼뜨리죠. 그 사람들이. 그냥 혼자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말을 퍼뜨린다고요. 그럼 그 말이 뭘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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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제는 그 학원이 오픈을 했지만 방문을 해보는 사람조차 없는 뭐 이런 거. 그런데 이런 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정말 여러 번이면 정말 그거는 어떻게 해볼 수도 없는 뭐 이런 거. 그래서 학원 극 초반에 정말 학원 문 빨리 열고 싶어서 이 오픈하는 것이 더 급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브랜드나 아니면 내가 가르쳐야 할 대상이나 아니면 내가 가르치는 그 책에 대한 이런 설명, 아니면 그런 책, 내가 이 책을 가지고 해. 이런 책을 가지고 어머니들에게 내가 이 책을 가지고 왜 하는가. 많은 책들도, 다른 책들도 많은데 그걸 가지고 설득을 시킬 수 없으면 그냥 설득을 시킬 만큼의 그 정도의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고요. 학원 외모 예뻐, 학원 깨끗해, 뭐 다 좋아. 그런데 학원만 보면 뭐 이 학원 다니고 싶어 막 이래. 그런데 원장하고 얘기를 해봤는데 원장이 나를 설득할 수도 없고 자기가 뭘 가르치는지도 잘 모르겠는 것 같은 그런 인상이고, 아, 이 사람은 아마추어다 뭐 이런 인상을 받으면 엄마들은 호감이 확 떨어지면서 심한 경우에는 이 학원에 대한 소문을 내는데 안 좋은 소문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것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 첫 번째는요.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도 말했는데 말을 하지를 말라니까요. 말을 하지를 마세요. 그리고 그 엄마들이 우리 학원에 이렇게 내방했을 때 말을 하지 말고 온화한 미소로, 항상 온화한 미소로 그들을 대하고, 그다음에 그들이 말을 하는 것에 경청을 해주고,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 사람을 잡아야겠다라고 그런 마음은 엄청나게 들지만 그걸 막 행동으로 하려고 하지 말라고요. 그러니까는 이런 설득의 기술 중에서도 뭐가 있냐면, 나의 마음은 이 사람을 막 잡고 싶고 막 이렇지만 행동은 약간 그거에 초월한 모습? 살짝은 별로 뭐 들어오는 오든지 말든지 그렇게 뭐 나는 너가 알아서 해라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느낌. 나는 당신을 잡고 싶어서 미쳐버리겠어요. 이런 느낌보다는 어떻게 보면 살짝 냉랭 아니면 드라이 한 요런 필로 대해야 더더욱 상대방이 나에게 호감을 느끼는 뭐 이런 기술이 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이게 어머니들이 이렇게 내원을 했을 때 막 너무 막 잡고 싶어가지고 막 아마추어가 되지도 않는 말을 막 자기도 자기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 근데 계속 말을 해. 그러니까 횡설수설하고 이러면서 엄마들이 생각할 때는 아, 별로 신임이 안 가는 이런 쪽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엄마들의 말을 들어준다, 미소를 유지한다, 그리고 키트를 드린다, 키트. 여기서 키트라 하면은 그 학원에 대한, 그 학원의 뭐 볼펜이나 노트를 비롯해서 그 학원에 대한 전단지 같은 것, 그 학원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전단지나 이런 게 좋겠죠. 그리고 본인이 하고, 전단지도 있지만 본인이 본인의 학원을 A4 용지 한 장으로 엄마들을 설득시킨다는 느낌으로, 아니면 엄마들에게 소개를 한다는 느낌으로 선생님에 대해서, 아니면 본인의 교육 철학, 그 다음에 뭐 학원의 커리큘럼, 뭐 장점 이런 것을 부각시키는 것으로서 한 A4 용지 하나 정도를 만들어서 한눈에 딱 볼 수 있게, 학원 비까지 한눈에 딱 볼 수 있게 만들어서 부모님에게 드린다. 그 키트, 그게 이제 키트거든요. 그 키트를 그냥 드리는 거예요. 모든 정보가 선생님은 그냥 온화한 그런 미소를 유지하시면서 선생님은 지금 바쁩니다. 뭐 이런 느낌을 주시면서 모든 것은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집에 가서 이것을 보시고 다시 학원으로 연락 주세요. 학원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 키트에 가능하면 최고급 캔디나 초콜릿 아니면 커피, 드립 백 커피, 요 세 개 중에 하나는 꼭 집어넣자. 이게 사람의 심리 중에 어떻게 있냐면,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났어? 근데 그 사람이 나에게 뭔가 먹을 것을 줬어. 그러면 그것을 먹잖아요. 그러면 그 맛과 나에게 그것을 준 상대방을 연결시켜서 생각하는 그런 버릇이 있답니다. 사람들한테는. 예. 그래서 상대방에게 나를 좀 호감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으면 좀 좋은 음식을 주는 거예요. 특히 학원을 내원하는 그런 분들 중에서는 여성분들이 많으니까, 어머니들이죠. 어머니들이 많으니까 어머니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근데 아주 싸구려 그런 거 말고 웬만하면 고급 커피 아니면은 캔디 아니면은 초콜릿 이런 것을 넣어서 주시면, 예, 넣어서 주시면 이 먹을 거를 안 넣어서 주는 것보다 다시 학원에 와서 등록을 할 수 있는 게 엄청 높아져요. 몇 배로 높아져요. 그냥 먹을 것 없이 그냥 그런 키트 넣어서 주는 것과 먹을 것, 그런 먹을 것을 넣고 이제 주는 것과 그 학원에 대한 인상이 정말 많이 달라진다고, 예, 어느 독해 책에 써져 있더라고요. 아무튼. 예. 그래서 그렇게 그냥 입을 닫고, 이 사람을 잡고 싶지만 뭐 할 말도 없는데 그냥 막 횡설수설하듯이 막 이렇게 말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 본인이 모른다는 것을 더 드러낸다. 그래서 탈무드 같은 데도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도 이런 거 있잖아요. 입을 다물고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 근데 외국 그 격언에서는 입을 다물고 있으면 현명해 보인다. 뭐 이런 격언이 있거든요. 아무튼 막 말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말을 적게 해라. 최대한. 그리고 그 키트를 드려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기업들이 서로 뭐 엄청난 그런 협정을 맺거나 뭐 이런 계약을 하거나 그럴 때는 항상 뭐와 같이 한다? 디너 파티. 예. 디너 파티와 같이 한다. 배가 맛있는 음식을 먹어서 배가 부르면 상대방에 대한 이런 호감도가 엄청나게 증가한다. 뭐 그런 내용도, 예, 뭐 독해책이나 모의고사나 그런 데 써져 있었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회사를 다니면 가끔씩 프레젠테이션을 하잖아요. 그럼 프레젠테이션을 하면 그걸 잘 하고 싶어서 몇 번씩 몇 번씩 자기가 만든 거를 다시 읽어보고 다시 해보고 모의 실험하듯이 이렇게 리허설을 집에서도 해보고 이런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은 다 그런데 왜 자기 학원을 차려놓고 사람들은 왜 그걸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기 학원을 차렸어. 학원을 차렸으면 언젠가는 어머니들이 올 거 아니에요. 학원에 대해서 탐방하려고. 예. 그렇게 오면 그 엄마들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적어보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럴 때 어떤 말로써 엄마들을 설득하고 공략하리라. 앉아서 쓰는 거예요. 써보는 거예요. 마치 무슨 연극 대본 쓰듯이 써보는 거예요. 쓰고 이거를 정리해서 외우는 거죠. 한 20번 외우는 거예요. 집에서. 예. 이거는 반드시 100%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학원을 처음 오픈했어. 그리고 나가면은 학원에 대한 문의 전화도 올 것이고 아니면 학원을 내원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한 준비 하나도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나간다는 건 벌써 너무 성의가 없는 거죠. 예. 벌써 너무 성의가 없는 거죠. 브라이언이 그랬잖아요. 깨끗하지 않은 건 싸가지가 없는 거라고. 예. 근데 저는 진짜 너무 그런 생각, 그런 대비 없이 그냥 나간다는 거는 그것도 싸가지가 없는 거예요, 진짜. 그건 100% 일어날 수 있는 일어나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그 한 명 한 명, 맨 처음에 들어오는 한 명, 그 사람이 정말 중요한데, 이 한 명을 잡았다. 그러면 잡아서 그 한 명이 들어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사람들한테 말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몇 명한테 말을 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예. 그래서 어떻게 그걸 써서 스크립트처럼 써서 외워서 그것을 외워놓고 프레젠테이션 준비하듯이 아니면 리허설 하듯이 20번 정도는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했고, 그래서 초창기에 딱 들어오는 그 첫 한 사람, 그 사람 반드시 잡아야 된다. 만약에 그 사람한테 안 좋은 인상을 주거나 아마추어 같은 인상을 주거나 어리버리한 인상을 주거나 이러면 그거는 한 사람한테 한 실수지만 이건 100명한테 한 실수일 수도 있는 그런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오픈을 하기 전에 더더욱 열심히, 그러니까 오픈 일을 빨리 빨리 앞당겨서 빨리빨리 해야 빨리빨리 해야 더 좋다, 이게 아니라 빨리빨리 해야 하루라도 빨리 학원을 오픈을 해야 돈도 하루라도 먼저 벌고 이렇다, 이런 생각을 갖지 마시고 처음 걸어 들어오는, 아니면 처음 전화를 하는 그 사람을 반드시 잡으리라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연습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그 약간 학원 초창기인데도 불구하고 원래는 학원도 오픈빨이라는 게 있어요. 예, 학원도 오픈빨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어디를 가나. 그런데 만약에 오픈빨이 전혀 없고 학원을 다니다가 그만두는 것도 아니고 학원 자체로 오는 사람이 별로 없다 싶을 때는 그거는 이제 이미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고 이제 그렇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 정말 학원 인테리어 다 하고 학원 초창기를 위해서 어쩌면 집에서 연극 스크립트 쓰듯이 스크립트를 쓰고 그거를 준비하는 그 기간이 더더욱 중요할지도 모른다. 차라리 학원문을 살짝 내가 예상한 것보다 계획한 것보다 늦게 열어도 이거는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